이거는 지금 당근을 보기 좋게 유부초밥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썰고 있습니다. 어차피 제가 먹는 거라서 그냥 막 썰어도 돼. 이쁘게 안 썰어도 돼요. 이렇게.
응.
끝?
오씨. 리얼리? 계란을 이걸로 한다고?
응. 네. 찍었어?
응. 부서지는 거 아니야?
아, 그냥 혼자만 해야 되는데. 뭐, 또 하면 되지 뭐.
계란을 왜 해? 헐.
너? 당신도 두부로 먹을 거지?
어. 그래, 준비했습니다.
응. 남길 필요가 없어요. 다 넣고 야채를 다 넣어요.
아,
네.
넘치겠네.
이렇게 해서 안에 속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여기에 청아소금을 조금 뿌려주고 그냥 끝! 끝!
준비된 유부초밥 안에
그 다음에 예쁘게 넣으면 됩니다.
이게
내가 먹고 싶은 만큼. 그렇지. 그래서 이렇게
이 안에 지금 뭐뭐 들어간 거예요?
당근, 파프리카, 계란, 그리고 두부.
양파는?
양파는 안 들어갔어요. 이게 찰지지 않아서 프로틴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.
이 프로틴 두 숟갈로.
끝.
식초, 발사믹 식초를
둘러요. 쭉 삥 돌려요. 됐어요. 했을 때는 안 뭉쳐졌는데 프로틴 넣고 나니까 이렇게 잘 뭉쳐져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넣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은 끝!
맛있는 <laughs> 유부초밥.
맛있어요?
건강한 맛?
오,
시금치 풀 땄다. 신이야, 신.
건강한 맛인가요?
유기농 시금치?
담백해요?
시금치가 안 느껴져.
오.